자, 화이팅 화이팅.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Good. 괜찮으세요? 오케이, 플레이 할게요. 서로 안 다치게 내려줬습니다. 오케이, nice 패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Slow. 밟아도 돼. 오, nice. 어, 펀칭 좋아요. 문 한 번만 닫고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Nice cut. 자, red 한 번, 핑크 한 번 더 할게요. 핑크. 핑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간다. 뒤에 좀 양 좌측.
오케이, 여유 있게. 오, nice. 자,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합의. 자, 사이드 진행할게요. 자, 핑크볼, 핑크볼. 어우. 자, 이번엔 yellow ball이에요. 어, nice. 까비. 오. 자, 괜찮아요, 괜찮아. 어, 아빠. 오, nice. 가자. 반대 있다. 수비 nice. 자, 줘도 되고 해결해야 되고. 천천히 천천히. Slow. 어, 조심. 어, nice. 어, nice 킥. 잘 막아요. 좋아요. 자, 이번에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아웃되면 교대하겠습니다. 자, 양팀 키퍼 다음 번호 들어갈게요. 다음 번호 이 번님, 사 번님입니다. 자, 플레이. Nice 수비.
어, 헤더. 괜찮으세요? 자, 플레이할게요. 어, 나이스 컷. 해결! 아, 나이스. 자, 키퍼는 이어갈게요. 아, 좋아요, 좋아.
너 방금 부담됐지?
자, 플레이. 자, 옐로우 팀도 하나 따라갈 수 있습니다. 하나 만들게요. 천천히. Good. 어, 안 다치기, 안 다치기. 자, 안 다치기 할게요. 안 다치기. 자, 잘 지켰어요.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 어이. 아, 좋아요, 좋아. 자, 키퍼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한 번만 더. 자, 플레이, 플레이. 괜찮아요, 괜찮아. 까비. 어우, good. 가자. 찬스, 찬스. 자, 삼 대 일. 아이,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 자, 천천히, 좀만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어우, 좋아요. 어우, good. 자, 아웃되면 키퍼 다음 번호 교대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키퍼 다음 번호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어, 좋아요. 까비. Nice 헤더. 까비. Nice keep. 자, 서로서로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자, 플레이. 해결. Nice 골. 자, 키퍼 이어갈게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어, good. 자, 핑크 사이드입니다. 사이드. Nice. 한 번 더 할게요. Nice. 가자. 이거 찬스다. 넣어야 돼요. 해결해야 돼. 천천히. 아, nice 골. 자, 키퍼 교대하고 last 이 분 진행할게요. 자, blue팀 준비해주세요. 이 분 남았습니다. 자, 플레이.
가, 니가 가, 니가 가.
어, good. 어, nice. Nice 컷. 해결. 아비.
어, 나이스. 어, 좋아요, 좋아. Nice 골, 나이스 골. 자, 가운데서 라스트 일 분 진행할게요. 오, 나이스. 오, good. 자, 한 번 더. 오, 나이스. 어, good. 한 번 더. 자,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 가겠습니다. 좋아요, 좋아. 해결. 어, good. 자, 가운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가면 됩니다. 오, good. 자, 코너킥 할게요. 자, 막공 하겠습니다. 막공 아웃되면은 쿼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어요. 오, 긁었다. 조심. 오. 자, 쿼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